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모여 계신 이렇게 즐겁고 의미 있는 자리에 김희재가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즐거우시지요? 김희재 가까이서 보니까 반가우시지요? 저도 여러분들 만나뵐 생각에 아주 설레는 마음을 갖고 달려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또 즐거운 시간 짧게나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벌써 이 앞쪽에서 우리 누님께서 돌리도 이러시는데, 두 번째 노래는요, 김희재가 얼마 전에 정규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앨범 안에 함께 수록이 되어 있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노래가 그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던 짠짠짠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제목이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 들을만 하신가요? 정규 앨범 안에 함께 수록이 되어 있는 곡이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 이런 자리가 보통 질서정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질서정연하게 또 가수를 바라보면서 아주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박수를 쳐주셔서 제가 무대에서 노래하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세계적인 매너를 갖고 계신 분들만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였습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가수분들께서 이 무대를 준비하셨고 또 기다리고 계신데 오늘 정말 많은 팬클럽 분들이 이 자리에 와 계신 것 같아요. 저를 좋아해 주시는 우리 희랑별 가족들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저도요. 그리고 또 우리 제가 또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동생이죠. 우주총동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쪽에서 정말 매너 좋은 우리 누님분들께서 김희재의 따라따라와를 아주 신나게 같이 흔들어 제껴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즐겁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를 바라봐 주신 눈빛도 아주 초롱초롱하고 아주 행복한 미소를 짓고 바라봐주고 계셔가지고 노래 몇 곡 더 해도 괜찮을까요? 즐거우시지요? 아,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 제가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를 했었을 당시에 제가 가수로, 초대 가수로서 초청을 받아서 보령을 한번 방문을 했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가 아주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둬서 오늘 이 자리가 다시 한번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이 자리가 마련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우리 보령 시민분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또 해외에서 찾아와 주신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 계셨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주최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대표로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더 해요? 그리고 박자 맞춰서 앵콜 시작! 감사합니다. 저번에 왔을 때보다 오늘은 반응을 좀 빨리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멋있어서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어딜 다닐 때마다 많은 분들께서 또 우리 팬분들께서 잘생겼다라고 해주시는데 정말 멀리에 계셔도 잘생겼다라는 말은 한 번에 제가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너무 좋아하는 말이라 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보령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고요. 앞으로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